자, 복소수 남은 문제를 그저 먼저 대표형을 끝내고 오늘 지금 삼백육십일 번과 삼백육십육 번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그 질문 들어온 것도 어, 마지막에 어, 뭐지 풀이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강의, 강의를 보게 될 민영이랑 희은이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삼백육십일 번 슈퍼그랑조니까 잘 좀 봐야 되고 삼백육십육 번도 좋은 문제라서 오늘 질문 역시나 받아주는 거니까 어, 마무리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삼백육십칠 번 대표형 우선 마무리 짓게요. 어떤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바에 대하여 이 마이너스 i의 Z, 자, 더하기 또 사 아이의 Z바 하고 나와 있죠? 자, 이게 일 마이너스 사 아이하고 똑같다는 거야. 자, 그럼 내 선생님 복소수 문제의 대부분 다 어떻게, 어떻게 마무리가 된다 그랬죠? 복소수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그리고 언제나 복소수 상등에 관한 정리. 그죠? 자, 실수는 실수끼리 같고 허수는 허수끼리 같다. 얘에 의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문제가 풀린다 그랬어. 그래서 이거 시작, 오늘의 스타트 문제가 얘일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가장 일반적인 복소수 문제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이 마이너스 i에다가 복소수 z 대신에 a 플러스 bi. 자, 사 아이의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죠. 얘가 일 마이너스 사 아이랑 똑같고. 자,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이비의 i. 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b 하고 쓸게요. 사 에이아이 그리고 플러스 사 비가 그죠? 일 마이너스 사 아이. 자, 실수는 실수끼리 어디가 실수니? 요렇게 요렇게 이 에이 더하기 오 비가 되고, 자, 허, 우리 뭐다 허수, 실수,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서로 더하니까 삼 에이 플러스 이 비의 i가 되죠. 얘가 일 마이너스 사 아이랑 같아요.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오 비는 자, 너는 뭐가 된다? 이쪽 실수 부분 일이 돼야 되고, 너 삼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아, 귀찮네. 그래서 너 허수 부분 마이너스 사하고 똑같아야겠네요. 자, A 소거하자. 삼 곱합니다. 육 에이 플러스 십오 비는 여기 삼이요 나오고 밑에다 이 곱할게. 육 에이 더하기 사 비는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 하고 나와서 자, 빼자. 그래서 십일 비가 십일이요 하고 나오니까 b 값은 일이요 나오겠지? 자, 이렇게 b에다 일 대입하니까 넘어가서 삼 에이가 마이너스 육 나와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나의 복소수는 뭐가 되는 거야? 아까 z를 a 플러스 비아이오 하고 놨잖아. 그럼 나의 복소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어, 플러스 i 이렇게 요런 복소수니까 자, 얘를 만족하는구나 하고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이게 가장 일반적인 문제니까 잘 좀 봐.
보통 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얘들아 삼백육십일 번이 특이한 거예요. 이거 삼백육십일 번 이거 슈퍼그랑주 한 이유를 좀 이따 설명해 줍니다. 그죠? 자, 삼백칠십이 번 가볼게요. 삼백칠십이 번 이미 개념 설명했던 문제죠? I 더하기 i의 제곱, i의 세제곱 더하기 아다다. 아이, 하나만 더 쓸까? 자, i의 네제곱 더하기 아다다에서 i의 이천이십, 그죠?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니까, 그죠? 요렇게. 아, 이천이십일 년이죠? 그러니까 올해는 그러면 이제 요거보다 하나 더 나오겠지? 작년 교재니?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근데 중요한 거, 그때도 얘기했지만, 너 이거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i, 너 이거 일이지? 자, 중요한 게 i 네제곱이 일이다 보니까 규칙은 반드시 네 개씩 나온다 그랬죠? 그 네 개가 다 더해서 영 나왔으니, 자, 이천이십은 사의 배수잖아. 네 개씩, 네 개씩, 네 개씩 더하면 너 결과 뭐야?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죠. 미안해. 쌤이 너무 쉽다. 얘들아, 반드시 규칙은 네 개씩 있다는 거 잘 좀 봐줘. 자, 넘길게요. 지금 세 문제 남았으니까 세 문제 풀고 아까 말했던 상 두 개 풀어줄게. 지워요. 어? 잠깐만. 여기다 풀어도 되겠는데? 자, 삼백칠십칠 번 가볼게요. 삼백칠십칠 번 아직 계산이라 일 플러스 i의 백 제곱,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의 백 제곱. 이것도 역시나 선생님 노트에 적어놨지? 뭐부터 먼저 하라 그랬다? 일 플러스 i의 제곱부터 먼저 하라 그랬잖아. 여기 오십 제곱, 너도 일 마이너스 i의 제곱부터 먼저 해서 바깥에 오십 제곱. 그러면 차수를 훅 줄여줄 수 있다 그랬죠? 자, 이거 뭐야? 일, 앞뒤 곱하고 두 배, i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너 너 사라지고 나면 너의 오십 제곱만 하면 되잖아. 자, 마찬가지로 그저 얘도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하고 오십 제곱 해주면 뿅뿅 빠지고. 자, 그리고 났더니 자, 짝수 제곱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뭐가 된다? 어차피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도 이 아이의 오십 제곱이고 얘도 이 아이의 오십 제곱이니까 짝수 제곱에 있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홀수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됐다고 한 거야. 그럼 얘도 이 아이의 오십 제곱이고 얘도 이 아이의 오십 제곱이니까 서로 같아서 빼면 영이요 하고 나올 수밖에 없네. 그냥 너무 쉬워서 그냥 했어. 지울게. 야, 결국 복소수는 다 찍어버렸네. 대표형을. 이것이 나중에 이거 두 개 이어갖고 못 들었던 애들 있으면 이렇게 공부하라고 되겠다. 야. 줘도 되니?
아, 잠시만요.
응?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같습니다. 삼백팔십이 번 가볼게요. 삼백팔십이 번. 자, 일 번 가봅니다. 일 번. 자, 루트의 마이너스 삼에 루트의 칠 하고 나와 있고, 자, 갑니다. 둘 다 마이너스가 돼야 앞에 마이너스가 나가기로 했잖아. 그치? 너 이렇게 어떻게 한다? 근호 한꺼번에 씌워도 너는 뭐 하지 않는다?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얘 그냥 루트에 마이너스 이십일 하고 나오면 되죠? 어, 그러니까 뭐야? 거기 나와 있는 거 뭐라고 나왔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요 나왔으니까 이게 정답이죠. 거기 뭐라고 나왔어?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라고 나왔으니까 틀렸다는 거죠. 일 번은. 자, 이 번 가봅니다. 자, 이 번. 루트의 마이너스 삼, 루트의 마이너스 칠. Thank you. 자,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근호 한꺼번에 씌우면, 근호 한꺼번에 씌우면 둘 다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넌 뭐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하고 나와야겠죠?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그러니까 어머, 시작하니까 여기 이미 큰일 났어. 얘가 벌써 참이야. 답은 나왔지만 끝까지 갑니다. 자, 삼 번 가봅니다. 삼 번. 루트의 마이너스 칠에 루트의 삼. 자, 뭐라 그랬죠? <laughs> 다 또, 또 쓰기 민망해. 그죠? 분자에 미음이 없고 분모에 미음이 있으니까 분모만 음수일 때, 그죠? 이렇게 해서 근호 한꺼번에 씌우게 되면 앞에 너 마이너스 나간다 그랬죠? 그죠? 분모가 음수일 때가 근호 한꺼번에 씌우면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 나가기로 했어요. 자, 그러니까 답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칠분의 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주어진 문제에는 마이너스 루트에 칠분의 삼 이렇게 나왔으니까 틀렸다는 얘기예요. 그지? 모양 다르잖아. 그지? 자, 사 번 봅니다. 사 번. 사 번. 루트에 마이너스 칠, 루트에 마이너스 삼. 저번에 노트 필기해줬던 거 이해해 보라는 거야. 둘 다 음수죠? 앞에 마이너스 안 나가. 그지? 분모만 마이너스일 때가 앞에 마이너스 나간다고. 그 넌 뭐야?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칠분의 삼이랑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루트에 칠분의 삼에서 앞에 마이너스 나갔으니까 틀렸다는 얘기예요. 자, 오 번 가봅니다. 자, 루트 칠분의 루트 마이너스 삼이죠? 근호 한꺼번에 씌워도 마이너스 앞으로 안 나가죠? 자, 그러니까 루트에 마이너스 칠분의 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 자식 뭐야? 마이너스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너 역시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옳은 거 저번에 노트 필기했던 내용 그대로 해서 이렇게 여기 너, 너 이렇게 왼쪽들이 다 옳은 거겠죠?
자, 둘 다 음수일 때 곱했, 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나가고 나눌 때는 분모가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간다 했던 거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너희들 은근히 헷갈리는 게 삼백팔십사 번이나 얘들아, 얘들아 미리 말하는데 삼백팔십육 번 슈퍼고랑조 해주세요. 얘들아, 오히려 중을 더 많이 헷갈려해. 삼백팔십육 번 잘해라. 얘들아, 그래서 좀 이따 삼백팔십육 번과 삼백팔십팔 번을 다 하라고 할 거야. 이게 문제 원래 유형 끝에 마지막 거 풀라고는 하지만 어, 삼백팔십육 번이 더 중요하니까, 그죠? 삼백팔십육 번을 풀라고 할 거예요. 자, 나는 마지막 문제네요. 삼백팔십오 번 갑니다. 하지만 이거 끝나고 질문 두 문제 삼백육십일, 삼백육십육 바로 이렇게 풀어줄 거야. 삼백팔십육 번 가보자. 두 실수 에이비가 영이 아니래. 루트, 아이고, 이거 내가 뭐라고 했니? 삼백팔십오 번 풀 건데 팔십육 번 풀어주려고 그러네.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영이 아니래 둘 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왔다는 거야. 근호 한꺼번에 씌웠는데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왔다는 건 둘 다 음수라는 거잖아. 그죠? 아, 둘 다 음수구나. 자, 그럼 이제 문제가 뭘 원했죠? 루트 B분의 루트의 마이너스 A. 너의 결과가 뭡니까? 하고 나온 거죠? 그럼 선생님 하는 거 잘 봐요. 방금 왼쪽 숫자일 때랑 문자일 때랑 헷갈리면 안 돼. 똑같으냐? 이렇게 똑같아. 자, 어떻게 하겠다고? 자, 분모는 마이너스인데, 자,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잖아. 어우, thank you. 분모만 마이너스죠? 근호 한꺼번에 씌워서 B분의 마이너스 A 했을 때, 근호 한꺼번에 씌웠을 때 뭐가 된다? 분모만 마이너스니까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간다는 거죠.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B분의 A 이렇게 생긴 걸 찾아달라는 얘기야. 나 너무 어렵니? 나 이게 약속대로만 하는 건데. 근데 이거 삼백팔십육 번 오지게 헷갈려요. 얘들아, 너희들 수학을 창작하면 안 돼. 나 노트에 있는 거로만 문제를 풀고 있는데 너희들이 아, 이래도 괜찮지 않을까? 너희들이 이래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스스로 이상한 공식을 만드니까 틀리는 거야. 선생님이 했던 약속만 잘 지켜주면 답 안 도망가. 근호 한꺼번에 씌웠었을 때 그대로 씌워 그냥. 이거 맨날 하던 거잖아. 너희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근호 한꺼번에 씌워서 이렇게 하듯이 근호 한꺼번에 그대로 씌우되 마이너스가 언제 나가는지. 그러니까 먼저 나 왼쪽에 있는 문자로 된 식을 잘 풀려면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어떻게 푸는지를 보란 말이야. 응? 그죠? 자, 그럼 이제 질문 들어왔던 거 두 문제 한번 해볼게요. 삼백육십일 번과 삼백육십육 번 풀어봅니다. 윤빈아 지워도 돼? 음.
자, 삼백육십일 번 가볼게요. 슈퍼그랑제라고 했죠? 삼백육십일 번. 자, 답이 나왔던 학생도 그죠? 잘 좀 봐봐. 선생님 풀이 어떻게 풀었는가. 어, 중요해. 시작하자마자 허수 Z로 나왔던 이 말을 잘 좀 기억해야 돼. Z는 절대 실수가 아니라는 거죠. 허수 Z로 나왔으니까 Z는 절대로 실수가 아니야. 근데 일 플러스 Z의 제곱이 네가 실수라는 거야. 그죠? 요걸 만족하는, 그죠? 어, 다음 관계식을 찾아주세요 하고 나와 있거든. 그러면 아까 선생님 어떻게 풀자 그랬죠? 모든 복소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복소수 Z를 뭐로 놓고 풀라 그랬어? A 플러스 비아이로 놓고 문제를 풀자고 했어. 그 넣으려고 봤어. 일 플러스 A 플러스 비아이의 전체 제곱분의 전체 제곱분의 일? 얘 전개하면 항 네 개. 이거 유리화 하려고 그러니까 짜증나잖아. 그죠? 그럼 내가 모든 문제를 다 Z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고 문제 푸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어? 넣고 풀라 그러니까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짜증나잖아. 이거 유리화를 어떻게 해? 네가 실수해서 이거 유리화한 다음에 뭐가 돼야 되죠? 어, 실수가 되려면 아, 이 허수 부분이 영이다 하고 문제를 풀고 싶죠. 너를 제곱하고 유리화해서 허수 부분이 영이면 실수가 돼요 하고 싶은데 이게 너무 힘드니, 자, 노트 필기 해놨죠? 자, 어떤 복소수 Z가 얘들아 빨간색으로 필기해줬잖아. 그죠? 어떤 복소수 Z가 실수라면, 윤빈아 추워? 어, 어떤 복소수 Z가 실수라면, 내가 선생님 뭐라 그랬어? 어떤 복소수 Z가 실수라면 주어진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아요? 자, 이 원리가 있다 그랬지? 자, 마찬가지로 너를 만족하면 Z랑 Z바가 서로 같다는 건 아, 주어진 복소수가 실수구나. 그죠? 이거 필요 충분 조건이라 그랬어. 여기서 일로 가나 여기서 일로 가나, 그죠? 반드시 잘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내가 분명히 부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겠다? 네가 실수라고? 네가 실수라고? 오, 그럼 난 뭐야? 일 플러스 Z의 제곱분의 일이랑 뭐가 같다? 너의 켤레 복소수. 그죠? 어차피 숫자 부분은 켤레 복소수 씌워봤자 어차피 허수 부분 없으니까 부호 안 바뀌잖아요. Z바의 제곱분의 일 너랑 같구나. 그죠? 주어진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구나. 이렇게 문제를 풀겠다는 거예요. 네가 실수니까 자, 켤레복소수를 다 씌워봤자 어차피 너랑 너랑은 서로 간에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곱하고 곱해봐. 일 플러스 z의 제곱은, 어, z바의 제곱은, 에이, 제대로 쓰자. 곱하고 곱하니까 z바의 제곱은 일 플러스 z의 제곱이 되고 일, 일 빠지고 넘겨볼게. z제곱 마이너스 z바의 제곱은 영이요 하고 나오니까 z 더하기 z바에 z 마이너스 z바가 영이요 하고 나와서 조건이 두 개가 나오네. z 더하기 z바가 영이거나, 자 봐봐. z 마이너스 z바가 영이거나 이렇게 조건 두 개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돼? 얘부터 먼저 보자. 얘는 무슨 뜻이다? 넘겼더니 z랑 z바가 서로 같아요 하고 나온 거 아니야? 그죠? 얘 휙 넘겼더니 z랑 z바가 서로 같아요 나왔어. 다시 돌아가 봐. 아, 이 말이 무슨 뜻이다? z는 실수구나. 근데 맨 처음 시작하자마자 조건이 뭐라 그랬어? 주어진 복소 z는 허수라 그랬잖아. 주어진 복소 z는 허수라 그랬으니까 아, 니는 절대로 안 되는구나. 그죠? z는 반드시 시작하자마자 허수 z라 그랬으니까 z는 절대로 실수가 될 수 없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내가 남긴 조건은 니가 돼야 된다는 거죠. z랑 z바가 서로 뭐지? 너, 너랑 너랑 서로 같은 거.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조건 뭐죠? 아, 일 번이구나. 이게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복소수가 된다는 거야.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복소수가 된다는 거죠. z랑 뭐야? z바가 마이너스 z랑 똑같다는 거죠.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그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랑 똑같으니 너랑 너랑 똑같은 거 사라지면서 a가 영인. 그죠? 그 a가 영이라는 건 뭐야? 저 z가 그냥 허수가 아니라 이 자식 순허수였구나. 그죠? 이렇게 내가 어, 조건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너가 서로 같다는 건 너 서로 빠지는 거니까 a가 영 되면서 나의 z는 비아이라는 z는 비아이라는 어떤 순허수구나 라고 이렇게 조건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여기까지 하고 끝난 거죠? 지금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딱 이쁘게 끝난 거야. 다른 문제라면 어떤 조건이 더 하나 더 있어서 이 b값까지 구하라고 할지도 몰라요. 다른 문제라면. 그래서 뭔가 그죠? 얘들아, 띠용 하는 순간 어? 이럴 리가 없는데 하는 순간 예의지 않을까? 그죠? 그죠? 뭔가 어? 이거 유리야 너무 불편한데? 뭔가 다른 개념 노트에 있는 다른 무언가의 식이 있지 않을까 하고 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자, 잘 정리됐으면 내가 설 말이 길어서 그렇지 의외로 되게 짧어. 삼백육십육 번 갑니다. 삼백육십육 번이 동독 스타일이야. 원리에 의해서 그죠? 좀, 좀 재미나게 문제 풀 수 있는 거.
지워도 돼? 아, 저거? 금방 따뜻해졌어? 아직은 그래도 한 십 도 정도라 막 따, 완전 따뜻한 건 아니잖아. 조심은 하자고. 자, 지울게요. 아, 저거 저거.
아이고. 어, 저, 선생님, 선생님, 모의고사는 잘 보는 게 좋죠.
음. 우선 내신부터 잘 봐.
하하.
어, 어. 그러고 나서 내신 학생부 종합전형 되기에 약간 부족한 내신이면 내가 선생님 고삼 돼서 모의고사 대비해줄게. 응, 응. 지워도 되니?
네. 이웃을
응. 그죠? 너희들 학교 내신이 너무 어려워서 학교 내신 대비 잘하다 보면 모의고사는 덤으로 따라와. 내신 대비를 안 하는 학생들이 모의고사 준비를 따로 하는 거지. 너희들 거 학교 내신 문제가 하도 어려워서 그냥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의고사 대비가 됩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 삼백육십육 번 가봅니다. 이거로 복소수 강의는 끝내요. 삼백육십육 번. 자, 알파랑 알파바 또 베타랑 베타바 서로 곱한 게 자, 실수 삼이 된대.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의 합이 너 i라고 나왔을 때, 그죠? 알파랑 베타랑 서로 곱한 게 뭡니까? 하고 나와 있네. 그죠? 얘가 뭡니까? 하고 나와 있는 거죠. 얘가 뭡니까? 어, 신기하군요. 아, 어디 보자. 쟤를 어떻게, 저 모양을 어떻게 만들까? 그죠? 자, 우선 봐봐봐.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 베타를 C 플러스 디아이 이렇게 놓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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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정리를 하면 너무 오래 걸려. 그럼 이 문제도 뭐야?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풀란 얘기가 아니잖아. 대부분의 모든 문제가 이렇게 시작해서 복소수 상등으로 마무리는 되지만, 그죠? 얘 이렇게 문제를 풀다가 너무 오래 걸리잖아. 문자가 몇 개야 벌써. 문자가 네 개나 있는데 식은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어. 그럼 뭔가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야. 그죠? 뭔가 다른 방법이 있다는 얘기니까, 자, 한번 자, 구하고자 하는 건 알파, 베타 이 두 복소수의 곱이 뭡니까 하고 나와 있고, 얘네들을 잘 한번 보자. 자, 나의 알파는 요 알파, 나의 알파는 그대로 나눠봐. 너 뭐하고 똑같다? 알파 바분의 삼이랑 똑같네.
그지? 자, 너 그대로 나눠봐. 그죠? 그럼 나의 베타는 베타 바분의 삼이랑 똑같네? 그럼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 그대로 한번 넣어주면 알파는 뭐하고 똑같다? 알파 바분의 삼이고 베타는 마찬가지로 베타 바분의 삼이지? 얘가 이렇게 아이오 하고 나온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난 이제 여기다가 싹 다 뭘 곱해보자? 곱하기 알파 베타 바 이걸 곱할 건데, 아, 아쉬워. 나는 얘를 구하고 싶었어. 그지? 나는 얘를 구하고 싶었단 말이야, 얘를. 근데 난 얘를 곱하니까 너무 상황이 싫은 거야. 얘를 구하고 싶은데 너를 우리가 뭐야? 분모를 최소 공배수로 곱하려고 그러더니 얘를 곱해야 되네? 좋아. 그럼 난 문제 바꿀래? 그죠? 난 얘를 곱하는 게 너무 싫어서 오케이. 그럼 난 이제 뭐 하겠다 이제? 좌우변에서 어 어떻게 내가 편한 게 좋잖아. 어, 어 이거 딱 싹 곱해서 정리, 정리하려고 봤더니 알파바 베타바를 곱하니 양변에 먼저 바를 이렇게 먼저 씌워볼까? 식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 거야. 양변에 바바 씌워주니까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는 너 뭐가 된다? 이렇게 마이너스 i요. 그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주는 걸 켤레복소수라고 했으니 좌우변에 바바 씌워주는 순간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는 마이너스 i하고 나왔지? 그럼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 알파바가 알파 알파바가 삼이니까 양변을 알파로 나눠줘야겠네. 알파바는 양변을 알파로 나눠줘서 알파분의 삼이랑 똑같죠? 자, 마찬가지로 나도 어떻게 돼? 그러면 나의 베타바가 궁금한 거니까 양변을 베타로 나눠줘봐. 베타는 어, 베타 바니까 양변을 자 이렇게 우리 베타바는 뭐가 똑같다는 거죠? 양변을 베타로 나눠줬으니까 이렇게 베타분의 삼이랑 똑같다는 거죠. 그럼 나 이제 알파바는 뭐가 똑같다? 알파분의 삼이랑 똑같고, 그죠? 너도 뭐가 된다? 이렇게 해서 베타분의 우리 뭐다 삼이랑 똑같아서 네가 마이너스 i하고 나온 거지? 자, 양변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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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했던 대로 양변에 이렇게 알파 베타를 한번 곱해보자. 알파 베타를 곱했더니 얘 뭐 된다? 삼의 베타 되고 너는 삼의 알파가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너 뭐하고 똑같다? 마이너스 i의 알파 베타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아까 여기 뭐였어? 원래 바 씌우기 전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너 뭐였어? 네 i 아니었니? 네가 i였잖아. 그럼 i, i 약분되면 되죠. 그러니까 나의 뭐가 된다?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만 넘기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굳이 a 플러스 b라 냅두지 않고 왼쪽과 오른쪽 식을 이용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 숫자 이거냐? 알파 베타 제대로 쓸게. 그죠? 이런 모양을 만들겠다는 거야. 함수의 극한에서도 많이 봤지. 저런 모양을 만들어 봐. 모양 맞추기.
식의 변형이죠. 정확히 말하면 이거 말은 모양 맞추기라고 했지만 내가 원하는 모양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식을 변형하느냐. 중이 때부터 하던 거야, 너희들. 중이 때부터 하던 건데 켤레복소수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그죠? 식을 원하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라는 거죠. 이게 동독 스타일이야. 몇 줄이 안 나오는데 원리에 대한 이해를 완벽하게 해야 돼. 그죠? 계산이 막 복잡한 문제는 서문. 동독은 이런 식으로, 그죠? 복소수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했니? 라고 물어보니까, 물어보는 게 동독이니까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쓱 곱하는 순간 아우 아쉬워. 알파바 베타바 했던 그 느낌을 좀 잘 좀 살려봐. 화이팅!